안녕하세요. 정우성 대표입니다. 자, 11월 25일 토요일입니다. 자, 주말 잘 쉬고 계십니까? 지난주와 이번 주에 미국 나스닥 지수가 연일 급등하면서 14,260포인트를 넘는 그러한 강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16,000포인트와 18,000포인트를 연말 연초에 지속적으로 기록할 것으로 미국 증시 전문가들이 밝히고 있는 이러한 가운데, 자, 국내에서는 11월 초에 시행된 공매도 전면 금지 효과가 향후 국내 증시 8개월 동안의 수급 보강을 통해서 주가 급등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에서 연말과 연초 상승 장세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는 분석이 최근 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요 기업들의 4분기 실적과 내년 1, 4분기 실적이 지난 상반기 실적을 크게 상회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이번 주를 시작으로 다음 주와 12월 중순까지도 추가적인 반등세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코스피 2600포인트와 코스닥 880포인트를 넘는 그러한 강세가 12월 중순까지 전망이 되면서 여러분들은 이럴 때일수록 원익피앤이 실적 모멘텀과 함께 미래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종목, 그동안의 조정세를 뒤로하고 12월 달부터 본격적인 반등의 기대가 되니까 여러분들은 현재가 부근에서 매수를 늘려가시면서 제가 드린 전략대로 비중을 늘려가시면서 익절까지 병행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원익피앤이 가지고 12월과 1월, 2월 달에 최소한 50%의 대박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가질 수 있다고 제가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에서 알림 기능까지 설정해 놓으시면 제가 원익피앤이 영상 올려드릴 때마다 자동으로 팝업이 됩니다. 여러분들 편한 시간에 클릭하신 후에 시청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원익피앤이 제 영상 보시고 항상 12월과 1월, 2월에 전략 수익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으시라고 제가 구독과 좋아요 알림 기능 말씀드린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원익피앤이가 현재 자, 2차전지 충방전 시스템이죠. 그러한 검사 기능을 하는 사이클러 장비가 국내 시장 점유율 지금 70% 이상을 점유하고 있죠. 2023년 하반기까지 자, 지금 수주잔고가 7천억을 넘는 유럽 배터리사와 중국 업체 그리고 배터리 셀사로부터 지금 수주를 확보하고 있고 2024년 실적 모멘텀이 상당히 크게 부각될 것으로 보이는 만큼 자, 지난 11월 초에 공매도 금지 효과와 함께 실적 모멘텀이 발동이 되면서 자, 6,800원에서 무려 7,400원까지 주가 급등을 보였던 그러한 모습을 여러분들은 경험하였습니다. 2024년 매출액 4천억, 영업이익 311억 원 전망으로 자, 이렇게 실적 모멘텀이 올해 대비해서 매출액 30%, 영업이익 78% 급증하는 이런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원익피앤이가 주가가 앞으로 12월 달부터 이슈 부각으로 급등한다면 여러분들은 원익피앤이 가지고 최소한 50%의 수익은 12월 달에 가져갈 수 있다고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이렇게 중요한 이슈에 대해서 제가 모멘텀 자세하게 설명드린 영상, 아무쪼록 제 영상 여러분들 원익피앤이 12월과 1월, 2월에 수익 누적에 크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영상 후반에 여러분들 대박 나시라고 히든 종목을 공개해드립니다. 자, 로봇 관련 히든 종목 10배 이상의 대박 수익이 날 종목 무료로 제가 드리는 선물이니까 받아가신 다음에 연말 연초에 미리 매수해 놓으시고 이슈가 부각될 때 익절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10배 이상의 대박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부자 되시는 길에 제가 남들보다 한 발 앞서갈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대박날 히든 종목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감독당국이 드디어 칼을 뺐죠. 내년 상반기 6월 31일까지 공매도 전면 금지를 내세웠습니다. BNP 파리바 등 글로벌 IB를 전수조사하기로 했죠. 코스피와 코스닥, 코넥스 전 종목 해당되고요. 시장 조성자 등은 허용하지만 자, 일부 규제를 하면서 시장 조성자의 불법적인 공매도까지 철저하게 감시하겠다고 했습니다. 금융당국 제도 개선을 논의하고요. 8개월 동안 공매도 금지시키면서 제도적인 면 말 그대로 기울어진 운동장을 해소하겠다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이 또한 불법 공매도 발본색원 의지를 피력했고요. BNP 파리바나 HSBC 같은 사상 최장 최대 불법 공매도 들켰죠. 금융위는 일단 공매도를 전면 중단하고요. 전격적으로 결정을 했죠. 공매도 관련된 제도를 재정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기관과 개인 간의 기울어진 운동장의 근본적인 해소를 추진하고 무차입 공매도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한 대안을 모색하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상반기 이후에 공매도 재개 여부를 이러한 시스템에 의해서 완결이 되면 그때 이후에 재개하겠죠. 증권사에서 나온 리포트를 잠깐 보시면요. 자, 원익피앤이 수주잔고 7천억 이상으로 신규 수주와 실적 모두 레벨업이 된다고 그런 부제하에 리포트를 쓰고 있습니다. 2차전지 조립 활성화 공정장비 전문업체로서 제품 라인업을 확대 중이죠. 동사의 주력 제품은 배터리에 전기적 특성을 부여하고 불량을 판별해주는 포메이션 장비와 함께 충방전을 통해서 배터리의 성능을 검사하는 사이클러 장비를 주력 제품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이클러 장비의 경우에 특히 국내 셀메이커 3사, LG엔솔, 삼성 SDI, SK온 등 전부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고요. 국내 시장 점유율이 70% 이상의 압도적인 점유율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 배터리 검사 장비와 달리 사이클러 장비는요, 배터리의 잔존 가치에 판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방 수요가 증가하는 추세이고요. 고객 맞춤형 주문 방식으로 수익성이 상당히 높은 고마진 제품, 고마진 영역입니다. 자, 이렇게 원익피앤이 매출 비중 사업별 보시면 2차전지 장비가 70%를 약간 상회하는 그런 비중을 보이고 있고요. 전원공급장치와 충전 인프라, 기타 부문으로 점유하고 있습니다. 분기별 수주잔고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그러한 높은 흐름을 보이고 있죠. 원익피앤이 최근 수주 공시 내역을 보시면 자, 2023년 7월 10일 마지막 공시로 해서 이렇게 7천억 가까운 유럽과 국내 셀사에서의 수주잔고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음을 여러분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올해 원익피앤이 연결 매출액은요, 3,151억 원으로 2022년 대비 9.1% 증가하는 매출액이 예상되고요. 영업이익은 340% 증가한 174억. 자, 기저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자, 이러한 부분들 유념해 두시고요. 내년 같은 경우에 연간 매출액이 30% 가까이 증가한 4,087억 원, 영업이익은 78%가 증가한 311억이 2차전지 장비 부문을 중심으로 해서 달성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마진 사이클러 장비 매출 비중이 증가하고 배터리 셀 전수검사 수요 확대가 충방전 장비 수요로 이어짐에 따라서 수익성 개선이 유력하다는 그러한 리포트죠. 자, 투자 포인트 잠깐 보시면요. 해외 신규 고객사 확보로 늘어나는 신규 수주와 함께 수주 잔고가 유럽발 대형 수주 모멘텀이 2024년에 추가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원익피앤이의 주가는 LK99 관련주로 뿐만이 아니고요. 실적 성장 모멘텀 주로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 특히 연기금이 쓸어 담고 있죠. 이러한 외국인과 기관 쌍끌이로 원익피앤이의 주가가 8,400원을 넘어서게 되면 10,000원, 12,000원까지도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모멘텀을 갖고 있다고 여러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향후 실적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도 이러한 부분들이 수주가 미치는 영향이 크고요. 현재 시가총액 3천억 중반대를 200% 정도 상회하는 그런 수주잔고가 앞으로 실적 성장에 크게 영향을 미친다라고 여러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익피앤이가 LK99 초전도체 관련주뿐만이 아니고요. 자체적인 실적 모멘텀으로 해서 최근 주가가 코스닥 지수 하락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6,300 후반대에서 7,800원까지 강세를 보였던 큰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주식을 하시는 분들께 엄청 중요한 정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무료 이벤트 제가 딱 한 달만 진행할 거고요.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인증해 주시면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딱 한 종목 콕 집어서 상한가 예정 종목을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실제로 크게 박살났던 계좌가 드라마틱하게 빨간불 가득한 계좌로 바뀌는 것을 직접 경험했고요. 제가 어떻게 급등 종목을 딱 집어서 알려드리냐 하면요. 바로 동시호가 시간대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동시호가 시간 8시 40분부터 9시까지죠. 자, 이 시간대 같은 경우에 세력들의 이상수급이 제대로 들어오는 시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골든타임 시간만 잘 이용한다면 8시 40분부터 9시 사이에 정확하게 제가 세력들의 물량을 포착해서 급등 전망 종목에서 급등 확실 종목으로 바뀌는 바로 그 타이밍에 상한가 갈 수밖에 없는 종목만 골라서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보내드릴 겁니다.
자, 실제로 제가 이렇게 무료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자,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추천 사유까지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푸른기술 시초가 7,980원에 시작했는데요. 자, 어떻게 됐죠? 자, 상한가 30% 10,400원까지 갔습니다. 상한가 제대로 적중해 주었죠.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을 사칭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이 늘어나서요. 제가 새로운 텔레그램방을 이렇게 비공개로 우리 구독자님들만을 대상으로 해서 오픈하게 됐습니다. 자, 현재 6,926명 이용 중이시고요. 지금 문의 주시고 입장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입장 가능하십니다. 자, 제가 9,000명까지만 가입해 드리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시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비공개로 운영하는 방인 관계로 신청 주신 분들께 제가 비번 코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제가 푸른 기술 종목을 수요일 장 시작 전 8시 37분에 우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요. 정확하게 푸른 기술, 자, 시초가 이후에 상한가까지 갔죠. 자, 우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서 종목 받아가시고 참여하신 분들은 편하게 상한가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제가 문자로 상한가 종목 알려드리고 있고요. 텔레방으로는 추가적인 수익까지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원금 회복하시려는 분들 꼭 참여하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 200만원 하던 계좌가 자, 2천만원 계좌가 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제가 전체 문자를 통해서 문자로 매일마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진입 타이밍부터 시작해서 가격 범위, 자, 자세한 공유 방법 도와드릴 텐데요. 매일마다 전문가가 추천하는 종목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다 보니까요. 자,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구독 인증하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보시는 영상 우측 하단에 있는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개인 전화번호를 오픈해 놨는데요. 010-8256-8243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답장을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요즘에 통신사 스팸에 걸려 있어서 번호가 전체 문자 발송에는 누락되어 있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냈는데 아직 하루에 한 번 상한가 종목 못 받고 계신 분들 혹시라도 계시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자, 다른 휴대폰 번호로 재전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재전송 세 글자 딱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그분들께는 너무나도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가장 먼저 답장 드리면서요. 정상적으로 번호 등록해서 상한가 갈 종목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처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기존에 통신사 오류 있으신 분들은 다른 분 번호로 이렇게 재전송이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딱 한 달간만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라서요. 채널 운영하는 기간 내내 전문가가 직접 보내드리는 문자를 매일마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텔레방도 언제 가득 찰지 모른다는 점, 이벤트 기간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라는 거고요. 자, 어차피 문자 한 통 보내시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시죠? 자, 그래서 이 정보만 무료로 받아보시면 되니까요. 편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자, 상한가 수익, 급등 수익, 그리고 다양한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11월 초 급등 이후에 지금 자, 지수 반락과 함께 기간 조정을 보이고 있죠. 자, 6,300원과 6,400원대는 강한 지지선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여러분들은 6,400원과 6,500원까지 분할 매수로 비중을 25%까지 늘려가십시오. 자, 제가 드리는 대응 전략대로 그대로 익절 전략까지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12월과 1월, 2월에 누적 수익을 극대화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외국 계좌와 국내 대형 증권사가 최근에 자동차 부품, 자, 특히 충방전 시스템의 미래 성장성에 대해서 보고서를 많이 내고 있죠. 자, 이러한 보고서 제가 상세하게 읽어보고 있고요. 원문까지 제가 번역을 해가면서 여러분들 원익피앤이 투자 전략 수립하시는데 핵심적인 내용만 전략자료 4페이지 안에 담아놓고 있습니다. 지난 3월과 올해 8월 달에 원익피앤이가 주가 급등할 때 수급 분석을 통해서 해당 주체별로 어떠한 주체가 진입가격은 얼마였고 익절가는 얼마를 가져갔는지, 자, 이러한 데이터를 제가 가지고 있는 툴에 입력해서 자, 미래 반등 시에 앞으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미래 가격을 예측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시스템에 의해서 7가지 타점이 매일매일 나오는 것이죠. 이러한 타점을 제가 전략자료에 넣어놓고 있고요. 상단의 번호로 신청하신 모든 분들께 무료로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필요하시다면 상단의 번호 010-8256-8243번으로 숫자 7번이나 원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전략자료 보내드리고요. 이러한 자료 한 분 정도는 가지고 계셔야 여러분들 연말 연초 내년 상반기에 원익피앤이 가지고 수익 극대화하시는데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제가 강조드리면서 전략자료 잠깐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최근 주식시장 강한 종목은 많이 강하죠. 수익 잘 내고 계십니까? 자, 우리 여러분들 주식 절대 혼자 하지 마십시오. 자, 말 그대로 백전백패입니다. 자, 히든 종목으로 1년에 한 종목 투자하기. 자, 그리고 전문가가 제공해드리는 대응 전략대로 그대로 따라하기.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 지키신다면 주식시장에서 항상 성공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수익은 적게 내고 손실만 확대되는 그러한 악순환이 반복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수익은 쌓이지가 않고요. 스트레스만 쌓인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주식을 같이 하자. 자, 같이 해야 자, 급등 아니 폭등 수익을 내릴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갈 때 또는 내려갈 때 언제 매수를 해야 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갈피를 못 잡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래서 제가 매수, 매도를 잘 잡아서 자, 편하게 편리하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 레포트를 보내드립니다. 자, 이 레포트는요, 매일 제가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료로 가입한 사이트입니다. 자, 아래 금액 보이시죠? 월 13만원, 연간 156만원을 내고 제가 정보를 보고 있는 유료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매일 장전에 이렇게 증권사마다 신규 보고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보고서와 정보는 기사화되지 않고요. 먼저 실시간으로 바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이 사이트는 여의도의 선수들, 자, 세력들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재료가 노출되기 전에, 시장에 알려지기 전에 미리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각종 증권사의 장전 보고서 및 정보를 취합해서 대응 전략을 작성해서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언제 매수를 해야 될지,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이런 재료들, 자, 세력 매매 전략, 시나리오별 목표가 및 매매 맥점까지 전부 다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아주 큰 도움 되시겠죠? 자, 그래서 주식 같이 하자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010-8256-8243번으로 여러분들은 텔레 혹은 자, 숫자 7번으로 문자 보내십시오. 자, 문자 보내실 분들 텔레그램에서 종목 안내 및 대응 전략 보내드리는데요. 자, 텔레방에 전부 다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방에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보고서 보내드리고요. 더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텔레방에서 매수가, 매도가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식 같이 하시자고요. 같이 해서 큰 수익, 아니 급등 수익 내보시죠. 아시겠죠? 급등 가능한 히든 종목이죠. 자, 먼저 5대 증권사가 추천한 종목 중에서 자, 외국계 보고서 cross checking하죠. 자, 그리고 제가 직접 기업 탐방도 가서 IR 담당자 미팅을 하면서 눈으로 직접 확인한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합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미래 신수용 사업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미래 먹거리가 될 로봇 산업 관련주입니다. 자, 이 로봇 관련 기술로 인해서 드디어 전 세계, 특히 미국에서 이 기술력을 인정받았고요. 자, 9월부터는 전 세계 1위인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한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은 꾸준하게 매집을 보이고 있는데요. 올해 7월부터 일반 개인 주주님들 모르게 꾸준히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서 이 종목이 왜 중요하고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그 배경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글로벌 기업인 삼성. 자, 삼성이 최근에 로봇 관련 사업에 5천억을 투자하기로 공표했습니다. 한국을 넘어 세계 최고의 인력기업인 삼성이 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핵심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강소기업들까지 공격적으로 인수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요즘, 브레이크 없는 삼성의 인수전, 2030년 로봇 시장이 213조 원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2023년 1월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 인수에 이어서 지속적인 M&A를 시도하는 삼성의 공격적인 행보, 로봇 SI까지 독식하려는 그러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협동 로봇, 의료 로봇, 물류 로봇, 자, 여러분 잘 아시는 AMR과 AGV가 있죠. 타겟형 로봇 다양화로 향후 10년간 600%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한 삼성전자 및 계열사의 로봇을 확대 적용하면서 AI 시장 확대로 새로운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핵심 산업군으로 로봇 산업이 부상하고 있죠. 이래서 삼성이 미래 먹거리인 로봇 산업에 5천억을 투자하는 그러한 공격적인 행보를 공표하고 있죠. 자, 여러분, 로봇이 왜 미래 먹거리일까요? 당연히 산업화가 되어 있는 로봇들, 협동 로봇뿐만 아니고요. 자, AMR 물류 로봇들, AGV까지 있고요. 또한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다양한 방면에서 인공지능 기능까지 탑재해서 챗GPT와 AI 광풍에 로봇 기능까지 추가가 된다면 이전의 산업혁명의 차원을 넘어서 획기적인 산업 고도화로 생산성뿐만이 아니라 미래 먹거리로서의 충분한 가치가 있다라고 전세계 유명 석학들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을 비롯한 테슬라, 미국의 유명한 제조업체들이 최근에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 큰 이유가 되겠죠. 협동 로봇을 비롯해서 물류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산업 전반에 미치는 영향이 날이 갈수록 커져가고 있죠. 삼성과 테슬라, GM 그리고 해외 유수의 공룡 기업들의 로봇 도입은 현재 그리고 5년 안에 대세로 자리 잡아갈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보스턴 컨설팅 그룹에 따르면요, 2033년 전세계 로봇 시장 규모가 300조 원 가까운 그러한 놀라운 규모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미래 먹거리에서 급부상할 수밖에 없는 로봇 산업의 핵심 기업들의 인수전에 대기업들이 뛰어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테슬라는 올해 공개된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를 통해서 이족 보행 로봇의 미래 성장 가치가 200억에서 300억 정도라고 밝혔는데요. 세계 언론들은 옵티머스 공개를 시작으로 해서 테슬라가 전 세계 로봇 시장에 향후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AI 기능까지 탑재된 산업형 로봇에 이어서 휴머노이드 로봇의 파장은 예상보다 클 것으로 전망됩니다. 테슬라는 향후 5년간 로봇 산업에 20조 원을 투자해서 공격적인 행보가 당연히 예상되고요. 관련해서 로봇 제조뿐만 아니라 로봇 SI까지 커버하는 멀티 시스템을 도입하려고 로봇 사업에 그야말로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추천드릴 종목은요, 로봇 관련주이고요. 로봇 제조 기술력뿐만 아니고 로봇 SI까지 가능한 우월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 삼성 이재용 회장이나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의 러브콜을 받고 있는 M&A 대상 기업에 수차례 오르내렸던 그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로봇 시장은 앞으로 5조 원 이상의 경제적 효과가 있을 것으로 삼성 내부적으로 분석을 하고 있죠. 자, 여러분이 잘 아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티로보틱스가 올 한 해만 8개월, 9개월 동안에 800%와 700%의 폭등세를 기록했죠. 이처럼 로봇 관련주들은 최소한 7배, 많게는 10배 이상의 주가 급등을 단기간에 가져왔습니다. 제가 추천드릴 종목의 장기간 10년간의 월봉입니다. 저가 부분에서 이렇게 장기간 횡보를 하고요. 지난 9월에 2억 7천만 주의 거래 급증이 발생하면서 본격적인 주가 급등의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히든 종목은 시가총액 1,500억 내외의 코스닥 상장 기업이고요. 로봇 제조 기술과 함께 로봇 SI까지 가능한 강력한 기업이죠. 테슬라와 삼성이 눈독을 들이고 있는, 앞으로 세력들이 매집이 끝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급등한다면 여러분들은 10배 이상, 아니 15배까지도 대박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슈가 부각되면 급등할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미리 받아가셔서 매수해 놓으시고 기다리시고 급등할 때 익절을 통해서 대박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종목 추천드리기 앞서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요. 다음 중 로봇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1번 휴림로봇, 2번 한화오션, 3번 로보로보, 4번 티로보틱스입니다. 이 중에서 로봇 관련 기업이 아닌 것, 정답을 숫자로만 적어서 상단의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십시오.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히든 종목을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010-8256-8243번으로 정답번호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히든 종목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가오는 연말을 맞이해서요. 올해 남은 두 달 동안 급등할 수 있는 최고의 급등주까지도 함께 보내드릴 건데요. 자, 11월 최고의 급등주와 지금까지 설명드린 대박날 히든 종목, 이 종목들의 종목명과 적정 매수가, 최종 목표가, 자, 그리고 손절가, 추천 근거까지 이렇게 상세하게 정리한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부 보내드릴 거고요. 퀴즈 정답을 상단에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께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퀴즈 정답은 문자로 상단의 연락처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특히 이 히든 종목은 적정 가격 매수 시에 10배 이상의 수익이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이 11월 최고의 급등주와 함께 올해 남은 두 달간 이 히든 종목 바로 10배 이상 수익이 가능한 종목을 받으셔서 연말까지 여러분들 모두가 풍요로운 수익을 보시면서 즐겁게 주식 매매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